경북 지역 산불이 발생 일주일째를 맞은 가운데 오늘이 사실상 진화의 중대 고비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밤사이 산불 지역에는 소량의 비가 내렸고 바람도 초속 이에서 삼 미터 수준으로 약해지면서 진화에 유리한 환경이 마련됐습니다. 현재 경북 전체 평균 진화율은 팔십오 퍼센트를 넘어섰고 의성은 구십오 퍼센트, 청송 팔십구 퍼센트, 안동 팔십오 퍼센트를 기록 중입니다. 영양은 칠십육 퍼센트, 영덕은 육십오 퍼센트 수준입니다. 산림 당국은 헬기 여든 대와 오천 명이 넘는 인력을 투입해 오늘 안에 최대한 불길을 잡겠다는 계획입니다. 진화가 많이 진행된 지역의 헬기를 미진한 지역에 재배치해 속도를 높인다는 전략도 병행하고 있습니다. 이번 산불로 경북에서만 스물네 명이 숨진 것으로 잠정 집계됐고 피해 면적은 사만 오천백칠십 헥타르에 달해 역대 최대 규모로 기록될 가능성이 큽니다. 문형배 헌법재판소장 권한대행과 이미선 재판관의 퇴임이 삼 주 앞으로 다가오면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 심판 선고가 임박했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두 재판관이 물러나면 헌재는 육 인 체제가 되는데 파면 결정에는 여섯 명의 찬성이 필요해 선고 전 결론을 낼 가능성이 큽니다. 현재 헌재는 윤 대통령과 박성재 법무부 장관에 대한 변론을 마친 상태로 선고일은 사월 십일 전후가 유력하게 거론됩니다.
요구 조건을 말해봐.
삼청동 안가에서 활동하는 이유.
만약 내부 의견이 팽팽히 갈리고 있다면 선고 시점은 예상보다 더 늦춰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서울.
서울대와 연세대, 고려대 의대생들이 집단 휴학에서 돌아서 등록 후 복귀에 나서며 의대 교육 정상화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서울대와 연세대는 등록 마감일까지 다수가 등록했고 고려대도 팔십 퍼센트 이상이 복귀 의사를 밝힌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러나 단순 등록에 그치고 실제 수업에 참여하지 않는 등록 후 수업 거부 움직임도 이어지고 있어 실질적 복귀 여부는 여전히 불투명합니다. 정부는 학생들이 수업에 참여해야만 복귀로 인정하겠다는 입장입니다. 만약 강의실 복귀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내년 의대 정원은 기존 삼천오십팔 명이 아닌 증원한 대로 오천오십팔 명으로 돌아갈 가능성이 큽니다. 일시적인 회군일 뿐 의정 갈등이 다시 격화될 수 있다는 우려도 커지고 있습니다.